이랬는데 베아코 진짜 완여교도면 너 미워할 거야. 자, 일단 나도 로얄 스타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로얄 스타일 지금 그건 들어갔나요? 도박도 한번 하고 싶긴 한데. 아, 얘네들 리제로 2기 나왔다고 존나 신났네. 로즈월 메이더스까지 세트를 만들었네. 로즈월 L 메이더스, 그리고 요건 레무 라무 옷까지 만들고. 얘네들 진짜 안 되겠구만. <laughs> 뽑아줘야겠네. 야추 돌리기 먼저 할까? 로얄 먼저 할까? 오늘 놀긍 할까? 아! 놀긍을 할까 님들? 야, 말 잘했다. 놀긍 리턴 갑시다 님들. 마깃안 놀긍 완작 가보겠습니다. 오늘 진캔이 160장 06 한 번도 안 나옴. <laughs> 와, 진짜 미친. 일단 그 메소샵이니까 얼마인지 확인해보고 갑시다. 주화상점 3,500만원에 30장. 그러면은 얼마죠? 11억 5천만원 맞나요? 미친 문과 암산 맞나요 님들? 4만원. 오케이. 10억원이 4만원. 알뜰하게 할게요. 얼마였죠 님들? 얼마였죠? 방금 메소마켓 10억이 얼마였어요?
쭈빼기.
38,500. 오케이. 39,000원 뽑았습니다. 아! 8,000원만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아, 생돈 날렸다. 머리가 나쁘면 알뜰하기도 힘들다. 이래서 사람은 똑똑해야 돼요. 싹 다 사, 싹 다! 싹 다 사! 다 샀습니다. 40. 아, 리리네 집 이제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 님들. 자, 빈집투, 레무, 라무 다 와주세요. 레무, 라무 양 사이드에서 절 감싸 안아주셔야 이거 붙을 텐데. 람 어디 갔어요, 지금? 자러 갔다고요? 어, 왔다, 람 왔다, 람 왔다. 자, 람하고 램 총집합했습니다. 일쾌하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 주문서 보고가 리턴 주문서. 성공! 공격력 1에 마력. 아, 나 저거 안 볼 거야. 가릴게요. 노잼이니까. 벗고 램람 가리니까 이렇게 갈게요. 오케이. 존나 좋아. 출발합니다. 놀긍혼. 실패. 성공. 3, 2, 1. 공격력 1에 luck 3. 목표는 113이 돼야 돼요. 공격력이. 놀긍 성공. 3, 2, 1. 공격력 1에 luck 2. 놀긍혼 성공. 3, 2, 1. 공격력 2에 luck 1. 놀긍혼 성공. 공격력 빵에 luck 1. int 4. 마력 6. 개. 마력에 int 4. 새끼들 또 시작합니다. 놀긍혼 성공. 공격력 1에 luck 3. Dex 6. 왜 좋아하는데. 마력이라도 덜 붙으면은 공격력 안 붙었을 땐 그렇게라도 나와야 기분이 좋습니다. 놀긍 실패. 존나 실패질.
실패밖에 안 하죠. 60% 떨지 마세요, 메이플스토리 형님들. 이게 60%? 실패 확률이 60%입니다, 님들. 실패. 지금 연속 한 6번 실패 중. 놀긍, 성공, 02에 luck 1, int 6 개새끼들. 아, 나 요즘 욕 너무 많이 하나? 욕 좀 줄여야 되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네. 욕을 줄일 수가 없네요, 이 게임을 하면은. 메이플은 질병이다. 그건 맞지. 벌써 돈 다 써가는데, 아니 돈이 아니라 놀긍 다 써가는데 글렀습니다, 선생님들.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작도 못해요, 쓰레기 게임. 그래도 기대에 차 있었는데 너무하시네요, 원기형님. 당신한테 기대 거는 건 앞으로 평생 없을 겁니다. 실패 작작하시고요. 안 줄 거면 실패라도 조금 하세요. 놀긍혼. 공격력 6에 나이스! 06에 luck 3 맞죠? 아, 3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최소치 붙었습니다. 아, 원기형 또 이걸 또 주네. 근데 힘은 도대체 왜 이렇게 낮은 건지 원기형님 좀 말씀해 주실래요? 힘이 <laughs> 172부터 미동조차 안 하는데 살짝 띠꺼워질라 하니까 해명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이제 240 찍겠다, luck. 자, 갈게요. 마지막 한 작 오늘 완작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완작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성공. 119에, 아, 06에 럭빵. 아씨, 아씨, 까비. 마지막 기가 딱 기분 좋게 6에 6 붙었으면 좋겠네. 놀긍혼 성공. 06에 luck, 아, 06에 luck이, 아, 미친. 이게 원기 형님이 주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세요. 안 씁니다. 다 썼습니다. 자, 지금 3장 남았죠? 그러면 5장 사올게요. 써도 될 걸 안 쓰니까 그렇지. 찌찌. 또 시작했고요. 프레데리카 바우먼 짝퉁 존나 못생긴 거 빨리 꺼져. 램람 옆에 꺼지라고 공무원. 너희들이 있어서 내가 작을 완성할 수 있어. 가자. 실패. 적당히 해라. 마지막 3장에 끝내라. 오케이, 하나. 공격력 2의 럭빵. 진짜 마지막 한 장으로 끝내주세요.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다음 이벤트까지 가지 말자고. 제발, 제발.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로. 이번에 끝내자. 끝내자. 나 안 봐. 나 뭔지 안 볼 거야, 님들. luck stat은 240 넘으면 되고 공격력은 119여야 됩니다. 자, 제발, 제발, 제발. 2, 1. 럭6의 공빵 진짜. 16에 럭6에, 아, 여기에 공까지 6이었으면 힘도 크게 보충되고 좋은데, 아, 진짜 존나 열받아. 겨울? 나한테 겨울? 지금 나한테 겨울이라 했냐? 나한테 겨울은 없어. 남은 돈 놀혼 리턴작에 쏟는다. 뒤졌어. 놀혼 리턴작 마무리 갑니다, 님들아. 놀혼 성공. 방어력 마이너스 6에 공격력 플러스 3에 이러면 좋지. 이런 식으로 되면 좋지. 방어력이 깎이면서 나머지가 붙으면 좋겠죠. 근데 힘이 마이너스 6인데요. 미쳤습니다. 긍혼 아니 놀혼 6에 오! 아 미치! 06에 스탯도 아 럭만 붙었으면 노론 리턴작이 개꿀잼이지. 자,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오늘 노론 마력 리턴작은 그래도 님들 하나도 못한 거보다 이게 어딥니까? 인정하십니까? 인정을 해 안 해? 하나 못한 거보다 한 작이라도 한 거 잘 된 거라고 인정을 해 안 해? 겨울 코인샵에서 마지막 한 작 럭스탯 240 넘기고 공격력 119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이제 이거 완작하면은 다음엔 바로 고통의 근원 추업이 떠 있다면 이거 할게요. 이거 들어갈게요. 녹화 끊겠습니다.